어릴 때부터 잘 될 거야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. 대신 늘 들었던 말은 형편 알잖아. 우린 안 돼. 꿈 같은 소리 하지 마. 그 말들은 어른들의 한숨이었고 현실이었고 그에게는 벽이었습니다. 아버지는 일찍 일을 그만두셨고 어머니는 새벽마다 시장으로 나가셨습니다. 집은 늘 어두웠고 냉장고는 비어있는 날이 많았습니다. 학교에서 장래 희망을 적는 날이면 그는 종이를 한참 들여다보다 항상 똑같은 말을 적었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꿈이 없어서가 아니라 꿈을 가져도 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그는 일을 시작했습니다. 공장, 물류창고, 건설 현장 가리지 않았습니다. 손에 물집이 잡히고 몸에서 기계 기름 냄새가 빠지지 않아도 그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. 이게 내 몫이겠지. 그렇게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. 하지만 밤이 되면 그는 혼자 노트를 펼쳤습니다. 낡은 공책 한 권, 중고로 산 참고서 몇 권. 남들은 퇴근 후 쉬는 시간에 그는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. 그저 이대로 살고 싶지는 않다, 그 마음 하나였습니다. 첫 번째 실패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. 시험에 떨어졌고 면접에서 고개를 숙였고 결국 다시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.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맞지? 역시 안 되는 거야. 괜히 고생만 했네. 그 말들이 그의 등을 더 무겁게 눌렀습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. 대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에 배웠다. 다음엔 덜 아플 수 있겠다. 그날 그는 처음으로 실패를 끝이 아니라 과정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. 두 번째 도전은 더 외로웠습니다. 주변엔 응원도 기대도 없었고 왜 또 하냐는 말뿐이었습니다. 그래도 그는 다시 시작했습니다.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공부하고 일하고 또 공부했습니다. 잠이 부족해 버스에서 졸다 종점을 지나친 날도 있었고 손에 쥔 펜이 땀에 미끄러진 날도 있었습니다. 그런 날 밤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. 포기하지 않으면 아직 끝난 게 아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우편함에 한 장의 봉투가 들어있었습니다. 그는 봉투를 한참 들여다보다 손을 떨며 열었습니다. 합격. 그 단어 하나를 보는데 십 초가 넘게 걸렸습니다. 기쁘다기보다는 믿기지 않았고 눈물이 나기보다는 숨이 막혔습니다. 그는 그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집 앞 골목에 한참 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안 되는 사람이 아니었구나. 지금도 그의 삶이 드라마처럼 완벽해진 건 아닙니다.
여전히 버거운 날이 있고 불안한 밤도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히 달라진 게 하나 있습니다. 그는 이제 포기해야 할 이유보다 버텨야 할 이유를 먼저 찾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누군가에게 말합니다. 포기하지 않는 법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배우는 거더라. 혹시 지금 당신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나요? 나는 안 될 거야. 이미 늦었어. 나한테는 기회가 없어. 하지만 이 이야기는 그 말이 전부는 아니라는 증거입니다. 여기 포기하지 않는 법을 뒤늦게 배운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당신도 아직 배우는 중일 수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가슴에 남았다면 구독으로 다른 사연으로 함께 해주세요. 한 분의 구독이 힘이 됩니다.